지금이 새벽 4시 58분. 오늘은 워싱턴 가는 버스를 타려고 일찍 나왔습니다.
따라오시.
Go go! 와, Vessel 멋있다.
Transportation. We do hope to see you again soon.
일단 트리는 어딜 가나 있고 천장이 대박인데? 봐봐. 크리스마스 색깔이야.
많이 물어.
<laughs> 길 한복판에 신전 같은 게 여기 맞은편에 여기 분수가 있는데 여름에 분수 물 나오면 진짜 멋있겠다. 워싱턴 첫인상 어떠세요?
이런 데 살고 싶다.
뉴욕은 너무 추운데 여기는 가을 느낌? 그래서 패딩 벗고 돌아다니는 중. 배고픈 봉준영 씨는 저기 핫도그 트럭을 발견하고는 빨리 오라고 재촉을 합니다.
뭘 또 지쳐.
메뉴가 엄청 많네. 4달러 핫도그.
맛은 있어.
맛 있어?
딱 그냥 기본적인 딱 기본 베이직. 근데 맛있어. 네, 뉴욕 안 할게.
뉴욕 안 해?
워싱턴 사람.
<laughs> 뉴욕 안 하고 워싱턴 사람 해? 정신 차려, 너 한국 사람이야. 우리의 첫 일정은 자연사 박물관. 여기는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되게 실감나게. 준영이다.
와. 오, 아이씨.
어느덧 가까워진 워싱턴 기념탑. 저 웅장함이 말 안 된다. 세계 2차 대전 전쟁 기념관인데 분수가 보기만 해도 시원해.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지금 하고 있는 전쟁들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우와.
진짜 평화로움의 끝판왕.
잉카니 형 보러 가는 중. 내 아이디어 뺏어서 사진 찍고 있는 봉윤아 씨.
아니. 아, 이쁘다. 이게 진짜 충격임. 전자레인지에 돌려줬는데 너무너무 뻑뻑하고 타로. 저 뛰는 거 이렇게 깨끗한 벤치들이 길가에 많아서 뚜벅이들한텐 좋은데. 허리 아파가지고 계속 쉬고 가고. <laughs> 뭘까? 이거 뉴욕처럼 증기가 나오는 건가? 잔디 관리 진짜 잘하는 거 봐. 당연한 소리긴 한데 <laughs> 사실 철장view임. <laughs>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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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오늘 분량이 되게 안 나온 것 같긴 한데 풍경이 너무 예쁘니 풍경으로 채워야겠다. 여기가 오바마 맛집인데 우리가 예약을 못 해가지고 우와, 아, 너무 아쉽다. 대박인 게 바자리가 있어가지고 바로 들어왔어. 예! 우리의 줄임배를 채워줄 비빔밥집. 참기름까지 제대로 들어갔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아유, 방해하지 마세요. 아유, 저놈의 새끼 진짜. 메가버스는 31번부터 41번 이쪽이겠지?